안녕하십니까, 엠디외과 이상달입니다. 가슴수술 후 안마의자나 마사지 건 등으로 상체 마사지를 하면 가슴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까요? 라는 질문입니다. 왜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제가 잘 이해가 안 되네요. 어쨌든 초반에는 당연히 여기 자극을 주니까 안 좋겠죠. 하지만 한 2주 이상 지났다, 수술 후 2주 이상 지났다 그러면 마사지 해도 되고, 마사지 건, 안마의자 이런 거 해도 됩니다. 단 마사지가 가슴 마사지를 얘기하는 건 아니겠죠? 가슴을 심하게 마사지 하려면 최소 한 달 이상 지나야 되고요. 3개월 정도 지나면 안심하고 막 격투기 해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